자, 다음처럼 일정한 비율로 증식하는 세균이 처음에 개체수를 케이 제로, T시간 후의 개체수를 K라고 할 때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한다고 합니다. 자, T시간 후의 개체수 K는 케이 제로 곱하기 A의 T승이고요. 다섯 시간 후 이 세균의 개체수는 처음에 개체수가 두 배가 된다고 하면, 자, 끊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시간이라는 건 자, T 대신에 오를 대입한 경우고요. 처음 개체수의 두 배가 된다는 거, 이 K 값이 두 배의 케이 제로가 됐다는 거죠. 그럼 이것을 이 주어진 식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의 케이 제로는 케이 제로 곱하기 A의 오 승이고 약분이 되면서 결국 A의 오 승은 A의 오 제곱은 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. 열다섯 시간 후에 세균의 개체수는 처음에 엠배가 된다고 할 때 실수 m의 값은, 두 번째도 해석을 해주면 t 대신에 우리는 십오를 대입해야 함을 알 수 있고요. 나중에 k의 값이 케이 제로의 엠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이걸 식에 그대로 대입해주면, 자, 열다섯 시간 후에 k는 케이 제로 곱하기 a 대신에 뭐가 들어갈 거냐면 a는 그대로 들어가고 t 자리에 십오가 들어가겠죠. 그럼 얘는 케이 제로 곱하기, 자, a의 오 승이기 때문에 얘는 a의 오 승의 세제곱이 맞고요. 얘가 이라서 케이 제로 곱하기 이의 삼 승, 즉 팔의 케이 제로가 되겠습니다. 자, 문제에서 물어본 것이 k가 M, 케이 제로의 몇 배냐고 물어봤고 케이 제로의 여덟 배가 되기 때문에 열다섯 시간 후의 개체수는 처음에 여덟 배가 되겠습니다.